안녕하세요, 지택입니다. 오늘은 인플루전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해볼 텐데요. 어, 우선 게임 그래픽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스토리도 탄탄해서 사용자들 리뷰가 아주 좋더라고요. 우선 스토리가 좋은데 어, 인트로 영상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일단 스킵을 할게요. 시간 되시는 분들은 직접 게임 다운 받아서 진행해 보시면은 스토리가 엄청 좋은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튜토리얼을 진행하게 될 텐데요. 기본적인 조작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거예요. 이 몬스터들 이 몬스터들 보고 사다라고 불르더라고요. 이건대시고요게임이게 어, s f 적인 요소가 있고 어, 멸망한 SF를 배경으로 를배경하로 때문에 굉장히 하기 어, 때문에 굉장 s f 물을좋아 s f 하시하는분이라면재미있는분이게즐재실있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 자체가 이게임 자체가 속도도 빠르고 타격감도 좋거든요. 어, 화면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타격감이 굉장히 좋아요. 어, 그리고 공격할 할 때, 클릭을 한 번씩 터치를 해줘야 되는데, 길게 터치를 하고 있으면 이렇게 보라식으로 장벽이 하나가 나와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보이시 죠？이렇게 보라색 으로 에너지 막같 은게 생기 는데, 이럴 때터 치를 바로 해주 면은 더 강력 한 공격 이 들어 가요？어, 지금 스킬 이 하나 나왔 는데, 이 스킬 한번 써 볼게요. 어, 확실히 강력 하 네요. 왼쪽 상단에 보면은 RA라고 있는데, 이 RA가, 어 일반 게임으로 말하면 MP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제 보스가 나올 것 같은데, 게임 난이도가 생각보다 쉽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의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이어서, 제가 근데 생각보다 발컨인데 아무래도 첫판이라 그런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벌써 피가 반인데? 어좀 아슬아슬하게 깬것 같아요 주변을 보면 이렇게 원통같은 것들이 있는데 아이템이나 피를 채워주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꼭 깨주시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해서 챕터 1을 클리어 했는데 음... AIK 어, 이렇게 해서 캠페인을 다시 들어가보면, ARK 시스템이라고 있네요. 어, 이게 스킬, 스킬이라기보다는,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것 같은데, 레벨이 낮아서 장착을 아직 못하네요. 어 바로 한번 다시 진행을 해볼게요. 어 이게 지금 이제 체험판인데 우선 구입을 하기 전에 체험판부터 다 즐기고. 재밌을 때 구입을 해야겠죠? 자, 두 번째, 신경 형성 싱크로를 들어가 볼게요. 아, 지금 제가 아발론이라는 캐릭터를 쓰고 있는데, 배치를 42, 42개 수집하면 은 크림손이라는 캐릭터를 해제할 수가 있네요. 배치는 어떻게 먹는 거지? 아. 여기 보시면은 옆에 두개안차 있는 거 있죠? 첫 번째라는 글자 아래 두 개. 아 이지 하드 이지에서도 제가 지금 배지를. 목구한 것 같은데 한 번만 다시 들어가 볼게요. 어, 이게 아까 보니까 무슨 특정한 목표치를 도달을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어 체크 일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제가 보기에는 이 상... 원통 있잖아요? 원통을 다 깨는... 걸로 기억하는데 어 아, 캐릭터가 좀 멋있어 보여서 갖고 싶네요 스킬을 너무 남발하면 안되겠다 챕터 1은 익숙하니까 스피드하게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레벨을 올리기도 엄청 힘든 것 같아요. 생각해 보니까 아직 레벨이 이네요. 어이 지금 파란색으로 뜬게 아마 그 강화하는 체 뭐라고 해야 되지 특성 포인트 강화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 같아요. 어 잠시만요. 어이 게임 중 방해 금지를 제가 해놨는데도 문자 알람 소리가 들려버리네. 이렇게 이놈은 쉽죠 쉽게 뺄수 있어요. 빠르게 나. 고백지를 얻을 수 있나 뭔가 많이 받뀐 받는 것 같은데 음. 레벨 내에서 모든 컨테이너 파괴하기 저거를 수행해서 하드모드에서 데미지를 입지 않고 레벨 클리어하기. 아, 이게. 배지 얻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배지 하나 얻, 얻었기 때문에 옆에 배지 하나 차이는 거 보이시죠? 어, 이제 ARK 스템 보면은 이렇게 많이 주는 게 있는데 별로 좋은 거 같지는 않네요. 상점을 들어가 보면 이거에 따라서 이제 공격력도 늘릴 수 있고. 우선은 레벨도 낮기 때문에 바로 두 번째 진행해 보겠습니다. <laughs> 자, 레벨 2에요. 공격 아이콘을 눌러 슬라이드하면 발레스트 프로토콜이 활성화되며 원거리 화기로 적을 사격할 수 있대요 자 드래그해서 아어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근데. 어 발사를 안하지? 아 저게 차는 시간이 있구나 헥스 에너지 실드라고 있는데 어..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 차는 것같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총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데미지가 너무 약해. 그냥 보조용으로 생각하면 될것 같고. 오호 필대가 왼쪽이 상단에 지금 표시되고 있죠. 그리고 잘... 어, 갈리면... 갈리면 죽을 것같아 조심해서 하고, 자, 좋아요. 잘 되고 있죠. 귀를 모아 한방에 쫙 죽이면 어이구 자 보스까지 왔어요 깔끔하게 어우 요번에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건 총이 의미가 없어요 콤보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아, 깼어 제가 좀 발칸인데 불구하고 생각보다 후반이라 그런지 난이도가 좀 춥네요. v o n you're done here. I need you to b e 게임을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시간에서 S를 못 받았네? 어, 이게. 양이 엄청나요. 아 어, 우선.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았으니까 테스트 방송은 여기서 이만 끝낼게요. 끝내고 정식으로 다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